탄핵소추안 표결에 대한 입장은 여전히 변함 없으신 겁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네, 네.
다른 안에서 지금 격론이 오가고 있다고 하는데 표결에 참석하냐 하지 않느냐, 이 여부에 대해서는 입장이 혹시 있으신지.
표결은 당연히 참석을 해야 된다고 저는 맞게 생각하고요. 지금 우리가 걱정되는 부분은 이제 그 추경호 원내대표가 여기에 연루가 됐다라는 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분을 조금 더 지켜야 된다는 건 저도 같은 생각인 것 같은데, 일단은 잘못된 부분은 우리가 빨리 고치고 그리고 국민들이 바라는 대로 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일단은 더 들어가서 얘기를 들어보고요. 네.
탄핵안을 반대하는 이유가 추경호 원내대표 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안에 있나 보군요.
대부분에 맞는 그런 내용이 맞고요. 일단은 어떠한 것도 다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뭐 우리 원내대표가 잘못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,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민주당의 흐름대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잘 판단해서 소신 있게 선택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민주당의 흐름이 아니라 지금 국민의 어떤 민심을 살피셔야 될 것 같은데.
민심은 당연히 살피고 있는 부분은 맞고요. 잘못된 부분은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해야 되는 게 맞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국민들의 뜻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. 네.
오전에 주로 말씀하신 분들은 어떤 말씀 중심으로 하신 거예요?
그 내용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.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